대단한가요? <laughs> 아, 네. 전세 사기 당했죠. 아, 신랑이나 저나 전세가 처음이었고 둘 다 무지랭이였죠. 아, 근데 알고서도 당하는 것도 전세 사기예요.
아, 그래요?
변호사들도 당했어요. 옆집이 변호사.
그 포장을 어떻게?
제가 전세 사기를 당했잖아요. 근데 이렇게 사장님 큰일 났다. 이렇게 장사하면 막 떼돈 벌고 아파트 사고 건물 사고 세금 많이 내고 큰일 났다 진짜. 이게 너무 너무 힘이 났어요. 이게 돌면서 일정하게 구워져요. 네.
혼자 다 하시는 거 맞아요?
아, 네, 그럼요.
정신없이 일하면서 전세 사기 당한 거를 이겨내고 있구나.
전세 사기에 멀어지고 있구나. 이거 조금씩 갚아가고 있구나. 이번 달 한 1억 2천 정도 예상돼요. 저번 달에는 1억 300?
자기소개 좀 먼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육식사관학교 운영 중에 있는 33살 이유리입니다.
아, 네. <laughs> 지금 출근하시는 길인 거예요?
네, 출근하는 길이에요.
아, 이렇게 걸어오시나 보네요.
아니요, 차 타고 와요.
아, 주차하고 이제 나오신 거예요?
네.
<laughs> 근데 제가 듣기로는 결혼도 하시고 아기도 있다고 들었는데 남편분이랑 같이 장사하시는 건가요?
네. 네네. 아니요. 남편은 지금 육아휴직 중에 있고 제가 지금 직원들이랑 같이 하고 있어요.
엄청 특이하네요.
아, 네, 그쵸. 남편이 애를 본다는 게 특이하죠.
그러면 이제 처음 장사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이전에도 한 2개 정도 했고 지금 다른 매장 하나 지금 프로토 운영 중에 있고요.
지금 가게를 두 개나 하시는 거예요?
네.
엄청 대단하시네요.
대단한가요?
그러면 장사하신 지가 얼마나 되신 거예요?
네. 아, 지금 이 매장은 지금 3개월 차예요.
다른 하나는?
다른 하나요? 다른 하나는 한 3년 차예요. 3년 차.
아, 완전 베테랑이시네요.
아, 네. 그 전에도 한 20년도부터 운영을 해가지고 노하우가 많이 좀 쌓였어요. 그동안.
아, 그럼 그래서 이제 그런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가게를 하나 더 늘리신 건가요?
네.
3개월 전에?
네. 그리고 뭔가 메뉴를 좀 데일리하게 손님들한테 뭐 좀 편하게 다가갈 수 있는 게 뭔가 좀 생각하다가 삼겹살?
아, 삼겹살 장사하시는 거예요?
네. 힘들 땐 고기 앞으로 삼겹살.
근데 지금 시간이 아직 오전인데 오전부터 장사하나요?
네. 오전에도 그 주문이 꽤 있어요. 저희가 삼겹살만 하는 게 아니고 뭐 냉면이랑 비빔밥 그런 밥 식사류도 있어가지고 지금도 요새 또 덥잖아요. 그래서 냉면 좋아하세요, 많이들.
아, 배달 장사하니까 오전에도 주문이 많은 거예요?
네. 네.
낮에도?
네.
그러면 영업시간은 몇 시부터 몇 시예요?
11시 20분부터 새벽 2시까지요.
그럼 지금 11시가 넘었는데.
직원들이 <laughs> 먼저 준비하고 있어서.
근데 여기도 약간 오토 같은 옷,
아, 네. 직원도 있고 저도 이렇게 직원 쉴 때 뭐 왔다 갔다 하고.
아, 엄청 좋네요. <laughs>
그쵸?
여기예요?
네, 여기예요. 안녕하세요.
직원은 두 분인가요?
아, 네. 지금 저까지 셋이에요. 저녁에는 뭐 한 분 퇴근하면 한 분이 오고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세 명이서 돌아가고 있어요.
그럼 사장님 몇 시까지 있는 거예요?
저는 한 8시나 9시쯤? 이렇게 바쁜 시간 끝나면 퇴근하는 편이에요.
아, 그럼 약간 딱 피크 타임만 딱 도와주고 가시는 거네요?
네네. 그러니까 오전부터 피크 타임까지.
그럼 사장님 이렇게 가게 오시면은 어떤 일 먼저 하시나요?
네. 재료 같은 거 얼마나 있나 좀 파악하고 발주 체크? 그런 거 하는 편이에요. <laughs> 왜 웃으시죠?
모자 쓰시니까 엄청 귀여워지셨네요.
네. 네, 아무래도 청결이 중요하기 때문에 모자를 <laughs> 웃겨뒀어요.
근데 여기 가게가 좀 많이 작아 보이는데 몇 평이에요?
네. 여기 13평이요.
그럼 여기는 좀 작으니까 창업 비용이 좀 많이 안 들어갔을 것 같은데
네. 보증금 포함해서 한 4천 정도 들어갔어요.
그럼 여기는 보증금이 얼마죠?
500.
제가 오기 전에 듣기로 그 전세 사기도 당했다고 들었는데
네. 아, 네. 전세 사기 당했죠.
창업 비용은 어떻게 마련하셨어요?
창업 비용은 대출.
전세 사기는 어떻게 하다 이렇게 당하게 되신 거예요?
아, 신랑이나 저나 전세가 처음이었고 또 결혼 전이다 보니까 다 둘 다 무지랭이였죠.
아메리카노요?
아, 근데 알고서도 당하는 것도 전세 사기예요.
아, 그래요?
변호사들도 당했어요. 옆집이 변호사.
포장을 어떻게? 엄청 밝으시네요, 근데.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그런 얘기 좀 잘 들어요. 많이 들어요.
그래도 이제 사람들은 몰라도 좀 많이 힘드셨을 거잖아요.
네. 그렇죠. 많이 힘들었죠. 애들 몰래 울기도 그렇고. 네.
그러면은 좀 힘들었을 때 그 남편분이 좀 이렇게 사장님한테 해줬던 말이 있다면은.
네. 남편이 저한테 해줬단 말이에요. 남편은 극T라서 공감은 못 바라고요. 해결해보자. 이런 식으로 말했어요. 근데 전 F라서 고객님들이 이렇게 리뷰 다 좋게 달아주시면 진짜 힘이 나거든요. 충성 충성 이런 것도 해주세요.
이거 뭐예요?
저희가 스티커가 붙여서 나가는데 이거 답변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무슨 내용이에요?
메인 고기는 누가 담당했고 불만사항 있으면 여기로 전화 달라.
아, 이걸 약간 컨셉을 잡아서 이렇게.
네, 수신 양호 이렇게 해주시고.
아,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이. 아.
네, 이건 갔다 오신 분들만 이렇게 해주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진짜 마음에 들었던, 어머, 날라갔어. 어디 갔어? 제가 캡처해놓은 게 있는데 너무 너무 마음에 들었어가지고 제가 전세 사기를 당했잖아요. 근데 이렇게 사장님 큰일 났다, 이렇게 장사하면 막 떼돈 벌고 아파트 사고 건물 사고 세금 많이 내고 큰일 났다 진짜. 이게 너무 너무 힘이 났어요.
그러면 여기서 제일 잘 나가는 메뉴는 뭐예요?
아무래도 삼겹살이 제일 잘 나가요. 지금 삼겹살 주문 들어와서 만들고 있거든요.
아, 이거예요?
네.
아, 이게 그 프라이팬에 굽는 게 아니네요?
네, 저희는 이렇게 직화로 이게 돌면서 일정하게 구워져요.
신기하네요.
그쵸?
<laughs> 아, 진짜 완전 직화네요, 진짜.
네, 그냥 바로 그냥 불에 구워져서 불향이 많이 난다고 사람들이 좋아하세요. 약간 캠핑 가서 먹는 그 맛?
그러면 이제 다 굽는 데까지 시간은 얼마나 걸리나요?
3분 30초 정도 걸려요.
이러면 끝이에요?
네.
끝이죠?
네, 나왔어요.
그러면 이 기계 없었으면은 많이 힘들었을 것 같은데.
일일이 사람이 구워야겠죠. 네, 이거 없었으면 시작을 못했을 것 같아요. 여기 있어서 하게 됐어요.
이건 뭐 하는 거예요?
아니, 고기 눌러붙지 않게 해주는 거예요.
아, 그 앞에서 이제 요것만 해주면 되는 거예요?
아, 네. 다른 거 하고 있다가 이렇게 한번 보고. 근데 손이 놀잖아요? 근데 놀면 뭐해요? 뭐라도 이렇게 닦던가 뭐 해야지, 이렇게. 네. 또 주문이 들어왔네요.
옆에 계신 분은 여기서 일하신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저는 한 달 조금 넘었고요. 주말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소리가 엄청 좋으시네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여기는 저랑 이제
네, 안녕하세요.
20년도부터 일하고 있는 직원이에요.
아, 다른 가게부터.
엄청 오래됐죠?
10년?
네, 오래됐어요.
네.
여기 사장님이랑 되게 오랫동안 같이 하신 이유가
네, 네. 직원으로 이렇게 대하는 느낌이 아니라 좀 이제 진짜 이거 내 사람이다 약간 이렇게 좀 챙겨주는 느낌도 많이 받아가지고 그런 것 때문에 저도 여기서 더 열심히 하고 이렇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잠깐만.
근데 갑자기
아니, <laughs> 갑자기. 자, 여러분 장사 모릅니다. 갑자기 이렇게 돼요.
태어난
껍데기 나오니?
네, 네, 나와요.
와, 와.
갑자기 이렇게 주문이 몰렸는데 좀 어떠세요?
네. 지금 굉장히 여유롭죠.
아, 다 이 기계 덕분인가요?
네, 그쵸, 그쵸.
직원 한 명이 좀 줄어도 되겠는데요?
한 명 누가 나갈래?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제가 나갈게요.
이거 다 이렇게 혼자 다 하시는 거 맞아요?
네. 아, 네, 그럼요. 저는 당황하지 않고 베테랑이기 때문에 해냅니다. 결국에는 해내요. 할 수 있습니다.
정신없이 일하면서 좀 전사기 당한 거를 이겨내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드시는 건가요?
네. 그쵸? <laughs> 전 세상에 멀어지고 있구나. 이거 조금씩 갚아가고 있구나. 아니, 잠시만 말 시키지 말아주실래요? <laughs> 잠시만.
자, 10분 뒤에 놓을게요.
네.
그럼 지금 현재 매출은 어느 정도 나오는 거예요?
네. 저번 달에 1억 조금 넘었어요.
오픈했을 때부터 잘 됐던 거예요?
네, 조금 조금씩 늘고 있어서 지금 꾸준하게 되고 있어요.
좀 이렇게 매출이 터졌을 때 좀 가족들 반응은 어떠셨어요?
네. 잘 되니까 너무 좋죠. 근데 좀 힘들까봐 걱정도 많이 하세요.
사장님은 좀 어떠셨어요, 기분이?
얼떨떨했어요. 이게 맞나? 오픈한 거 치고 너무 잘 나와가지고.
11번 뒤에 있어요.
네.
그럼 이 배달 장사하는 마진이 보통 어느 정도 되나요?
여기는 한 15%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사람을 좀 덜 써가지고.
아, 저 기계 때문에.
네네.
저 기계는 얼마인가요?
400만 원.
이제 좀 한가해졌네요.
네. 이제 좀 한가해졌어요. 이제 숨을 돌려야죠.
오늘 매출은 얼마나 나온 거예요?
네. 이건 아직 세 개는 정산이 안 됐는데 한 2시간 정도 장사했는데 한 30만 원 정도 나왔네요.
근데 저기 월 매출은 이번 달 하신 거예요?
네, 이번 달 한 1억 2천 정도 예상돼요. 저번 달에는 1억 300? 첫 달은 이때 9일날 가오픈 2시간 했는데 100만 원 나왔어요. 이런 날에는 그 후드 공사 때문에 좀 후드 공사를 저희가 많이 했거든요.
예상보다 바빠서.
아니요, 네, 예상보다 바빴고 공사가 잘 안 돼가지고 AS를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그땐 장사 또 쉬고 이래가지고 그랬는데도 한 6,900, 7,000 정도 나왔어요.
그러면은 어쨌든 점점 늘어나는 추세네요.
네, 감사하게도 그러고 있어요.
그건 뭐예요?
아, 이거 우산꽂이에요.
아, 오픈 선물.
동생이 선물로 줬어요. 아, 근데 홀이 있으면 쓰는데 동생아 미안, 밖에 있네.
아, 동생이.
<laughs>
<laughs> 근데 지금 이제 가게를 잘 운영하고 계시긴 한데 앞으로 좀 가게를 좀 어떤 방향으로 좀 키워나가고 싶으세요?
아이들이 있다 보니까 좀 아이들이랑 남편도 이제 육아휴직이 끝나가서 좀 시간을 같이 보내고 싶어요. 그래서 좀 사람을 구해서 이게 맛이 뭐 안 변하니까 고기 이렇게 굽는 게 내 기계로 해서 안 변하니까 일정하니까 그래서 좀 오전에는 보다시피 덜 바쁘잖아요, 저녁에 비해.
아, 기계로 하니까.
그래서 좀 저녁에만 나올 수 있게 그게 제 목표고요. 그리고 제가 하이볼을 좋아해서 메뉴에 하이볼을 이제 출시할 예정이에요. 손님들께 좀 많이 어필을 하고 많이 찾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많이 찾아주세요.
그러면은 이제 나중에 이제 좀 더 여유가 생기면은 꼭 하고 싶은 게 있다면은.
네. 아무래도 여행이요.
아, 어디요?
일단 가까운 마카오부터 시작하고 싶어요.
마카오.
네.
마카오는 왜요?
아이가 어려서 멀리 못 가거든요.
네.
그렇게 막 비행기 오래 못 타거든요. 그래서 마카오가 괜찮지 않아요?
마카오 가서 뭐 하시게요?
한탕 해볼까요? <laughs> 네.
그러면은 아이한테는 이제 엄마가 장사하는 모습이 어떻게 기억됐으면 좋겠나요?
삶이 계속 평탄하지만은 않잖아요. 그 속에서도 계속 이겨내는 사람? 제 딸도 그랬으면 좋겠고요.
나중에 딸이 커서, 지금 딸이 몇 살이죠?
네. 5살이요.
5살. 그러면은 요즘에 초등학교만 돼도 다 유튜브 보고 하잖아요.
네. 네. 네, 그렇죠. 보겠네요.
미래에 이제 보고 있을 딸에게 한마디 해준다면은,
엄마 이렇게 고생한다. <laughs> 잘 크자. <laughs> 사랑해. 시아, 재아 사랑해.
뭐 딸한테만 하면은 섭섭할 수 있으니까
네.
남편분에게도.
우리 남편 참 결혼하고 지금 5년 차 됐는데 쉽지 않다. 잘 이겨내 나가 보자. 그리고 진짜 감사한 분이 한 분 더 있는데, 감사한 분들이죠, 어떻게 보면.
대문안 배차 완료되었습니다.
리뷰에 이맛 변치 말고 좀 사장님 오래 장사해 주세요 이러시는 분들이 여럿 계세요. 진짜 이맛 변치 않고 가족이 먹는다는 생각으로 청결하게 위생적으로 오래 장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야야야!
깜짝이야.
가족이 먹는다는 생각으로 똑바로 하란 말이야!
어?
대문안 배차 완료되었습니다.
잘하자!
왜 갑자기 왜 이렇게 화가 나 있어요? <laughs>
만약에 이 추세대로 간다면은 언제쯤 이제 그
네. 집!
전세 사기 당한 거 좀 만회할 수 있을까요? <laughs>
아, 저도 장사한 거 망해요.
이대로만 간다면.
이대로만 간다면 올해 안에가 목표입니다.
이대로면. 빠르네요, 속도가.
그쵸? <laughs> 빨리빨리 하고 빨리빨리 집 사야지.